이십삼 년 일월 일일부터 고향에 기부를 할 수 있는 고향사랑기부제가 시행돼요.
어떤 지역이든?
그건 아니에요. 주민등록상 주소지에는 기부를 못해요. 예를 들어서 선배님 주소지가 서울특별시 중구로 되어 있다. 그럼 서울시랑 서울 중구 두 곳을 제외한 어떤 지역이든 기부가 가능한 거죠.
그럼 기부하면 끝이지. 특산품은 뭐고 세액공제는 또 뭐야?
기부를 조금 더 활성화시키기 위한 제도랄까요? 기부액의 삼십 퍼센트 범위에서 답례품을 제공해줘요. 답례품은 지자체별로 지역 특산품 등을 다양하게 준비해서 제공하고요. 울산시의 경우에는 쌀, 배, 한우, 미역, 언양식 석쇠 불고기, 배즙, 배잼, 배빵, 참기름으로 준비했다고 하더라고요. 그중에 저는 언양식 석쇠 불고기랑 배빵으로 선정해서 받았고요.
아니 그럼 기부를 했는데 특산품을 받는 거야? 야, 이거 산타가 착한 일 했다고 선물 주는 것도 아니고 참나.
어릴 적 생각나고 너무 좋죠? 그리고 연말에 세액 공제까지 된다고요. 산타보다 더 좋아.
뭐 얼마나 해주는데? 뭐 한 백 퍼센트 해주냐?
물론 한도는 정해져 있지만요. 기부액 십만 원까지는 전액 백 퍼센트 세액을 공제해주고요. 십만 원 초과분에 대해서는 십육 점 오 퍼센트를 세액 공제해줘요. 단 일 인당 기부 금액은 연간 오백만 원까지 가능하고요.